파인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부드럽게 파여 있는 경우는 rolling scar, 그리고 바늘로 톡 찍어 놓은 것처럼 파여 있는 경우는 ice pick scar, 그리고 이렇게 박스 모양대로 이렇게 네모지게 파여 있는 경우는 boxcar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파인 흉터를 치료하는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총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유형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파인 자리에 아래쪽에 이렇게 섬유끈이 만들어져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는 이제 유착을 해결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유착을 해결해 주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이제 파인 자리가 차올라야 되니까 그 자리에 일부러 작은 상처를 내고 그 상처가 재생이 되고 회복되는 과정에서 새살이 차오르기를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레이저라든지 약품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두 번째 방법. 그리고 세 번째 치료 유형은 이렇게 일부러 낸 상처를 회복을 시켜주는 과정을 최대한 도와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재생을 도와주거나 콜라겐 합성을 도와주는 약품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약품들을 주사제로 적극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약품이 이제 세 번째로 설명드릴 사안입니다.